다 새 비누에 넣은 거 알지?
쓰던 걸 새 비누에 넣, 네, 그런 것 같았어요. 네.
그래서 이제 이게 다 이제 사라진 시간들이야. 비누로 쓰면서 없어진 시간들. 그래서 이제 이 같은 경우에 되게 정말 손톱만하게 남기고 온 건데, 이렇게 이제 그 큰 틀에 다시 넣으니까 예쁜 것 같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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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박제한 것 같고.
블루가 쪽이
네.
오랫동안 남는 것 같아.
음.
덩어리로 만들지 않아. 그래서 다 달라 지금, 그지?
네.
근데 어쨌든 비슷한 그 저건데 또 쓴 거는 또 다 다르지?
음.
이게 이제 글씨 들어간 거. 네, 그 시집에 나온 글귀인데 내가 좋아가지고 글을 넣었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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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되게 글귀랑 색채랑 어울렸어요. 아, 유혁상.
요 교수님 거.
네.